대기업대에 있는 실무자들하고 저희하고 직접적인 미팅을 하면서 이런 사업을 하자라고 구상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오픈이노베이션 통해 갖고만 받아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라 생각합니다.
이런 기술이 존재한다. 그리고 이거 만화가 소설이 아니다. 그걸 아는 건 지금 저희밖에 없잖아요. 경쟁상에서 유리한 상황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십사 년도 민관협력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카카오모빌리티랑 업무 협약을 맺게 된 주식회사 더감의 김진혁입니다. 저희 더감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사실상 제품명은 에너시프트입니다. 에너시프트를 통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더 멀리 가겠다는 취지에 있고요. 그 에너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는 거를 주관으로 해서 단순하게 e-mobility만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직관할 수 있는 에너지 사업에 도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아이마켓 플랫폼을 저희가 이용했던 목적이 본다고 하면은 대기업들이 원했던 내용들을 공시를 해놨었습니다. 우리 기술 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 범위를 잡게 됐었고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컸다고 봅니다. 처음에 저희가 했을 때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은 대기업대에 있는 실무자들하고 저희하고 직접적인 미팅을 하면서 이런 사업을 하자라고 구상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저희가 처음에 만났을 때는 에너시프트라는 아이템 명도 부족했기 때문에 어느 업체를 만났는데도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고요. 반대로 대기업들 입장에서 바라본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돈을 만들고 있는데 어떤 기술이 있는지를 찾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 협약할 수 있는 분야가 찾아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아이마켓 이제 플랫폼 기준에서 본다고 하면은 저희가 필요했던 시장의 니즈에 있던 기업들 소개가 가장 컸다고 보고 있고요. 진행하는 것 중에 기업들이 저희랑 하다 보니까 엔디에이 하는 비밀 협약에 관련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꼭 기술만 있는 게 아니고요. 비즈니스에 대한 특허도 같이 협력하게 됐거든요. 그 비즈니스에서도 지분을 어떻게 나눌 거고 어떤 식으로 사업을 할 건지에 대한 명시가 있었기 때문에 단순하게 엠디에이, 엠오유 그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중에 대한 사업도 어느 쪽에서 얼마큼 이득을 가져올 거고 또 얼마큼 제공할 건지에 대한 명시도 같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기회를 받을 수 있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 시간 소요도 굉장히 빠르게 처리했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분야의 업무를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 오픈이노베이션 통해 갖고만 받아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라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십사 년도 이제 민간 협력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카카오 모빌리티랑 같이 수요 기반형으로 이번 과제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그 수요 기반 형태로 했을 때 진행했던 것이 가장 좋은 거는 저희 물건을 사줄 사람이 제일 필요했습니다. 저희는 전기차 시장 중에 접근하기 위해서 먼저 트랙을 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 저희를 확보하기 위해서 검증이었고, 그 검증을 하는 거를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랑 같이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 통해 가지고 단순하게 거리감 있고 이제 형태로 이제 나몰라라 하지 않으셨고요. 저희 투자처도 알아봐 주셨고, 그리고 저희 인증 기관도 같이 컨택을 해주셨고요. 저희가 이제 도출할 수 있게 나오는 지역까지도 확보해 줬던 게 카카오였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이 오픈 이노베이션이 정말 중요한 사업이었습니다. 단순하게 오픈 이노베이션 통해서 하는 돈을 확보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사업할 수 있게 서포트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저희 기능에 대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택시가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 종으로 먼저 확인을 했고요. 그때 이제 연비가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증가될 거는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단 시작점 하나가 카카오 모빌리티 쪽에서 저희를 믿어주고 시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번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카카오 모빌리티한테 정말 감사했던 거는 택시 업체 섭외가 가장 컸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직접적으로 법인 택시 조합장들을 만나서 우리 아이템을 설치하겠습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거절하겠죠. 근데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먼저 움직여서 자기네들 택시를 이렇게 제공해주면 이런 아이템으로 적용해 주겠습니다 하고 먼저 움직여주셨고요. 저희는 그것 때문에 반대로 택시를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받게 됐죠. 저희가 이번에 만든 에너시프트를 통해 가지고 일단은 씨이에스라는 이제 국제 박람회에 나가게 돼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이걸 통해 갖고 해외 업체들도 단순히 더감이 만드는 업, 사업 분야의 아이템이 아니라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관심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 저희한테 접근했던 업체들은, 어, 자동차 제조사들이었습니다. 정말 저희가 제일 만나고 싶었던 업체들이었죠. 오픈 이노베이션 통해서 카카오 모빌리티를 만들게 됐고, 카카오 모빌리티를 통해서 제조사들을 만나는 게 그림으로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 OI 마켓에 나와 있는 공시를 계속 검색하고 있어요. 또 저희랑 맞는 기업들이 나온다고 하면은 주저하지도 <laughs> 않고 신청할 것 같고요. 또 신청한다고 했을 때에 어떤 결과를 낼지도 같이 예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기업들한테 하는 저희 사업 분야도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OI 마켓은 저희한테 너무나 필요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민관협력 오픈이노베이션 지원 사업을 더감과 함께 수행했던 카카오모빌리티 고경선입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저희 컨트롤 타워라고 보시면 되고, 스텝 역할을 또 같이 진행하면서 저희 사업부하고 다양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저희 오픈이노베이션 업무가 또 중요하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요. 중기부 포함 창업 지원 사업을 하는 기관들 포함 여섯 개와 총 열한 개 과제를 진행했던 것 같아요. 이런 상생 생태계를 구축하고 이런 지속가능한 성장의 동력을 마련하는데 오픈 이노베이션이 그 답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처음 들어가다 보니까 좀 뒤처지지 말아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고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좀 많이 뛰었던 것 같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진행하는 오픈이노베이션 지원 사업, 그중에서 수요 기반형 사업에 참여했었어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직접 이제 주최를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뭐 스타트업도 많이 지원할 테고, 그다음에 예산이나 이런 것도 다른 프로그램보다 훨씬 더 많았던 것들은 저희를 좀 더 이제 여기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는 그런 동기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그랬고요. 네. 일단 처음에 그 OI 마켓이라는 곳을 저희가 봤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되게 다양한 스타트업들이 그 안에 있었고, 저희는 그 중에 이제 그 더감이라는 회사는 저희한테 되게 신박한 메시지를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바로 이제 오히려 연락을 하고 시간과 어떤 노력을 써서 최대한 많이 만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중기부에서도 이제 그런 meetup 자리를 만들어줬던 것 같고요. 네. 되게 중간에서도 그런 컨트롤 매니지먼트를 되게 잘해주셨던 것 같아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스타트업을 만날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또 그런 좋은 과제를 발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전기차 관련된 과제였는데, 전기차의 어떤 그 배터리 성능을 어떤 이 간단한 장치를 통해서 증폭시켜주는 형태예요. 공인된 기관에서 그 성적서가 딱 받았는데, 택시 운전하는 분들 기준으로 한 연간 이백만 원 근접하게 그 전기, 그러니까 충전비를 절약할 수 있는 계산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오히려 조금 더 높게 그 수치가 나와서 저희는 되게 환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저는 좀 더 이제 많이 대화하고 좀 더 이제 친해지려고 노력했던 부분이 좀 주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협업하는 더감이라는 회사는 이제 연구소는 수원에 있는데 본사가 제주도예요. 그러니까 대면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럴 땐 저도 그냥 제주도예요? 어, 저도 지금 갈게요. 뭐 이런 느낌으로 거의 그냥 가서 뭐 가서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거의 오히려 대표님하고 저하고 일 대일 뿐만 아니라 거기 팀원들까지 다 모여있는 에스엔에스 통해서 거기서 토론하고 과제에서도 이제 공유하고 하는 과정들을 계속 많이 거쳤던 것 같습니다.
환경 에너지 분야 같은 경우에 저희가 한 번도 기존에 손을 댄 적 없던 분야인데 그 더감이라는 회사가 가져온 그 과제 자체가 되게 저희 쪽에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고요. 이 더감이란 회사가 만드는 제품 서비스가 저희 회사의 어떤 미래 전략하고도 되게 중요한 시너지가 날 것 같다는 그런 판단을 담당자들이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일차원적으로 상 받은 거 너무 기뻤어요. 중기부 민관협력 지원 사업에서 저희가 진행했던 과제가 우수상을 받고 저희가 덩달아 이제 공로상을 받은 그 사례가 힘이 되고 동력이 돼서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약간 에피소드인데 처음 더감 방문했을 때 약간 감동이 있었거든요. 거의 그냥 창고에 창고에서 그냥 뭐 다 약간 작업부 있고 실험하고 막 연구하고 있는데 그 모습 너무 멋있더라고요. 테이블은 빈 라면 그릇들이 쫙 깔려 있고, 어, 너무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은 이렇게 뜨겁게 열정적으로 뭔가를 하면 뭘 해도 되겠다. 전반적으로 그런 열정과 노력, 어떤 그런 인력풀 전반적으로 다 우수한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협업 상대로 골랐던 것 같고 재밌어요. 네, 되게 칭찬 드리고 싶습니다. 참 저희 비즈니스라는 게 뭔가 이렇게 실증되지 않은 거에 대한 비중이 높을수록 리스크가 커지거든요. 근데 저희는 일단 그 큰 리스크 중 하나를 지웠죠. 이런 기술이 존재한다. 그리고 이거 만화가 소설이 아니다. 진짜 된다. 그걸 아는 건 지금 저희밖에 없잖아요. 그럼 저희는 훨씬 더 이 경쟁상에서 유리한 상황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양적, 질적 양면에서 다 저는 되게 만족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협업을 목적으로 가지고 같은 플랫폼에서 이제 양쪽이 다 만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기도 했고 감사하기도 했어요. 저희가 오십 개 기업을 만나 그러면 일일이 다 연락해서 만나야 되는 그런 상황들인데, 기본적으로 거기서 정리되어 있는 정보라든지 자기들의 어떤 수요, 니즈 같은 것들이 거기서 저희가 확인한 다음에 어 여기는 우리랑 이제 맞겠다 안 맞겠다를 좀 사전적으로 판단했을 때 담당자들의 시간을 줄여주는 거거든요. 그 자체가 되게 저희는 도움도 많이 받았고 앞으로 좀 더 확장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틀 안에서 뭐 엔디에이도 맺고 엠오유도 맺고 그런 틀 안에서 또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리스크를 많이 이렇게 줄이는 부분에서 저희 내부적으로 그래도 좀 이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회사가 뭐 이런 지원 사업을 따서 수행하든 안 하든 간을 떠나서 어떤 사업 계획이나 어떤 이런 전략이나 new business 쪽의 담당자들은 한 번씩 OI 마켓에서 한번 어떤 제안들이 있는지를 한번 보는 걸 되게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아까 저희가 작년에 수행했던 더감 같은 경우는 모빌리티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환경 에너지 분야에 들어갈 수도 있고 한데 저희가 그 분야에 있던 거를 지금 모빌리티로 이렇게 트랜스포 시킨 형태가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기존의 어떤 틀에서 좀 벗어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되게, 되게 좋은 플랫폼이라 생각하고, 저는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어떤 회사들이 있는지 쭉 보는 것도 되게 좋은 ideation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담당자들이 그런 어떤 라포를 형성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보여지더라고요. 특히 오픈쇼 과제에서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좀 더 과제가 좀 더 이제 이지하게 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더감 대표님하고도 같이 되게 허심탄회하게 여러 가지 얘기들을 그냥 나눌 수 있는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 순간부터는 이제 포텐셜이 터지더라고요. 같은 목표를 향해서 이제 시너지 나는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것들을 좀 경험했습니다. 스타트업하고 저희의 어떤 이런 과제가 단순하게 과제와 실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나아가서 사업적인 가치 창출까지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브릿지를 저희가 좀 잘 다듬어 가려고 하는 게 올해 가장 큰 목표이고 포부고, 몇 년 후면 이거 저희도 이제 이 오픈 과제를 통해서 실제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 도메인이 새로 창출되는 그런 경험까지도 저희가 좀 꿈꾸고 있습니다.
오픈 이노베이션은 기회다. 여러분이 제일 얻고 싶어하는 기회가 정말 힘들잖아요. 아무리 콜드 메일을 많이 보낸다 해도 쉽게 얻지 못하는 게 기회였는데 연결시켜준 사람이 났는데 그 기회를 찾아버리실 겁니까? 어떻게든 잡아야죠.
오픈이노베이션 같은 꿈이다. 스타트업하고 대기업하고 어떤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상호 시너지를 이뤄내면서 한 길을 가는 게 제가 같은 꿈을 꾸는 과정이라고 저는 약간 떠오르네요.